페소아의 리스본 지식여행, 페르난도 페소아. 우리 차는 계속 이동해서 무기고의 길이라는 뜻의 알스날 길을 지나 시내에서 가장 훌륭한 건물 중 하나인 시청을 지나갑니다. 시청은 외부와 내부가 모두 눈에 띄는데 건축가 도밍구스 파렌트와 석재, 그림 등에서 유명 작가들의 협업이 두드러진 덕분입니다. 1층으로 올라가는 기념비적인 계단은 특히 벽과 천장을 장식하는 웅장한 그림들 때문에 볼 가치가 있습니다. 게다가 시청 건물의 몇몇 방은 스케이라, 콜론바누, 주제 호드리게스, 네브스 주니오르, 말료아, 살가두 등의 대표 작가들의 역사적인 인물과 상황을 묘사하는 작품인 프레스코화와 캔버스화로 고상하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폰발 후작과 대지진 후에 폰발의 영향을 받은 리스본 재건을 묘사한 루피의 위대한 그림도 있고, 그리고 최고의 조각가들이 만든 흉상과 예술적 벽난로, 가구 등이 있습니다. 광장의 한가운데에는 해외에서 유명한 필로리, 즉 펠로리뉴가 있습니다. 18세기 후반의 걸작으로 하나의 돌을 다듬어서 만들어진 나선형입니다. 광장을 지나가면서 이 광장의 오른쪽으로 해군 무기고라는 거대한 건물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건물에는 무기고와 강과 연결된 부두로 인해 우리에게 보이지는 않는 작업장 외에도 1845년에 설립된 해군대학과 항소법원이 있고 몇몇 곳은 아주 멋진 옛 태피스트리 작품들 덕분에 감탄을 자아냅니다. 이 건물에는 눈에 덜 띄는 다른 관청들도 있습니다. 게다가 시청의 측면을 마주보고 있는 건물 중 위에서 언급한 관청들과는 다르지만 분리되지 않은 쪽에 우체국과 전신국이 있습니다. 비록 우체국의 우체국 임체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출구만 이쪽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가장 큰 리스본 광장인 상업이라는 뜻의 코메르시우 광장에 도착합니다. 예전에는 왕궁의 뜰로 불렸으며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이 광장은 영국인들에게 검은 말 광장으로 알려져 있고 세계에서 가장 큰 광장 중 하나입니다. 코메르시우 광장은 높은 돌아치를 가진 균일한 형태의 건물로 산면을 일렬로 둘러싼 완벽한 정사각형 형태의 광대한 공간입니다. 모든 주요 관청이 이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무부를 제외한 내각기관들, 우편 전신국, 관세청, 법무부 장관실, 이민청, 행정법원, 적십자사 중앙청 등등이 있습니다. 광장의 네 번째 면, 즉 남쪽 편은 타구스 강입니다. 이 부분은 매우 넓고 항상 선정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광장 중앙에는 주아킹 마샤두 드 카스트루의 장엄한 청동 기마상이 있습니다. 1774년 포르투갈에 주조된 주제 1세의 청동 기마상입니다. 그 높이는 14m입니다. 받침대는 1755년 대지진 이후 리스본이 재건된 웅장한 모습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말발굽 아래 적을 짓밟는 말을 인도하는 인물이 있고 또 다른 인물은 한 손에 승리를, 또 다른 인물은 한 손에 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다 합하면 진짜 대단합니다. 게다가 포르투갈 왕실 문장과 폰발 후작의 초상화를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리스본을 폐허로부터 재건한 왕실의 관대함을 우화적으로 묘사합니다. 기둥에 연결된 높은 난간이 기념비를 둘러싸고 있고 대리석 층계가 기념비로 이어져 있습니다. 타구스강을 마주하는 광장의 북쪽에는 세 개의 거리가 있습니다. 가운데 거리에 거대한 규모의 웅장한 개선문이 있는데 의심할 여지 없이 유럽에서 가장 큰 개선문 중 하나입니다. 1873년에 완공되었지만 베리시무 주제 다 코스타에 의해 설계되어 1755년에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칼멜스가 조각한 개선문 아치에 있는 우화적인 조각상은 영광이 제우스 신의 모습을 한 재능과 칼을 가진 아마존 전사인 용기에 승리의 관을 씌워주는 모습을 위인화한 것입니다. 리스본의 타구스 강과 포르투의 도우루 강을 상징하는 인물들이 가로누워 있을 뿐만 아니라 누누 알바레스, 비리아투스, 폰발, 바스쿠 다 가마의 조각도 새겨져 있는데 이 모두 빅토르 바스투스의 작품입니다. 코메르시우 광장은 강을 건너기 위해 보트를 타는 곳 중 하나이며 강을 마주보고 서서 오른쪽 편으로 남부 임시 열차역이 있습니다. 또한 항구를 찾는 외국 군함의 선원들이 흔히 그러듯 관광객들도 이곳을 통해 종종 리스본에 도착하기도 합니다. 이 광장에는 마차와 자동차 정거장도 있습니다. 코메르시우 광장은 전반적인 점에 있어서 가장 까다로운 관광객들에게 매우 기분 좋은 인상을 주는 곳입니다. 금길을 선택합시다. 상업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금길을 선택하는 겁니다. 이 거리에는 여러 개의 은행, 식당, 그리고 모든 종류의 가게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 길의 위쪽 끝쪽을 향해 있는 많은 가게들은 프랑스 파리처럼 호화로운 가게라는 걸 곧 알 수 있을 겁니다. 거의 금길의 위쪽 끝으로 우리가 올라가다 보면 왼편에 산타주스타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그렇게 불리는 이유는 이 엘리베이터가 만들어진 횡단거리가 산타주스타 길이라고 불리기 때문입니다. 산타주스타는 리스본의 전망대 중 하나로 모든 곳에서 온 관광객들이 항상 크게 감탄합니다. 산타주스타 엘리베이터는 다른 흥미로운 프로젝트들도 예정돼 있는 프랑스 엔지니어 라울 메스니에르가 만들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모두 철로 만들어졌지만 매우 독특하고 가볍고 안전합니다. 전기로 작동하는 두 대의 승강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까르무 광장까지 올라갑니다. 지금은 고고학 박물관이 된 까르무 교회의 폐허가 있는 곳입니다. 엘리베이터가 멈추는 곳에서 바로 꼭대기 전망대로 올라가려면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거기서부터 도시 전체와 강이 내려다 보이는 멋진 전경이 펼쳐집니다. 산타주스타 엘리베이터는 전기전차 회사 소유입니다.